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하.
유아.
하하하하. 놀랐죠? <laughs> 자, 이번에는 저희가 수련회 동안 미션이 있죠?
아, 엔지 없이 갑니다. 엔지 없이.
뭐였죠? 안 들려요. 아, 정답이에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. 자, 그래서 오늘 저희가 추첨을 할 거예요. 여기에 몇 명 있죠? 전도사님?
어, 총 열아홉 명이 들어있고요. 모두가 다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 와우.
박수 박수. 자, 그러면 빠른 진행을 위해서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준하 선생님이 편의점 상품권 삼천 원짜리를 네 명을 뽑아주시면 됩니다.
아, 네 명입니까?
네, 네 명입니다.
알겠습니다.
네 명. 네 명.
자, 안 보입니다.
자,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. 자, 한 명씩, 네, 자, 이, 이름을 한 명씩 자, 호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합니다.
네, 편의점 상품권 삼천 원입니다. 삼천 원.
이지호!
이지원!
자, 다음 빨리 가겠습니다.
신민준.
와, 고일 다 받아가네.
자, 김태.
자, 김태.
마지막은 문채은.
자, 채은이까지 우리 네 명 친구들이 편의점 상품권 삼천 원입니다.
네, 그러면
자, 다음 진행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께서 이번에는 편의점 상품권 오천 원 네 명입니다.
축하해요. 오천 원.
오천 원 네 명. 네, 상품이 점점 더 높아집니다.
자,
네 명만 뽑아주세요. 네, 잘 섞어서 한 명.
한 명, 아, 두 명,
네, 두 명.
세 명.
뽑으면 바로 호명해주세요. 시간, 시간상.
네,
자,
마,
알겠습니다.
자.
마지막 네 명입니다.
자, 신민,
신민,
이단비,
이단비,
이시온,
이시원. 아, 그 집안 다 가져가네.
오, 그 집안 가져간.
김요한,
김요한. 아, 네 명 친구 축하드립니다.
오,
자, 이번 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다섯 명을 뽑아드릴 건데요. 이번에는 배스킨라빈스 파인트입니다. 파인트 다섯 명.
오.
자, 다섯 명 뽑겠습니다. 다섯 명. 자, 바로바로 호명해주세요.
자, 김자언,
김자원, 최환희,
재환희,
신민재,
신민재, 윤민지,
윤민지. 고삼이 잘 나오네요.
변수인.
변수인까지 다섯 명 친구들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시 이번에는 또 준하 선생님이 어 저는 저는 마지막에 뽑겠습니다.
어, 전도사님이 한번 보시죠, 이번에.
원래 마지막 마지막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.
네. <laughs>
자, 이번엔 두 명을 뽑을 건데요. 이번에는 파리바게뜨 만 원짜리 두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자, 두 명만 뽑아주세요.
네, 빨리 하겠습니다. 두 명 한 번에 뽑아봐요.
한 번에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뭐합니까? 두구두구.
아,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자, 백인선 학생과 김유나 학생
백인선. 아, 김유나와 백인선. 네, 파리바게뜨 만 원짜리.
축하드려요.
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세 명을 뽑아주시면 되는데요. 뿌링클. 네, 뿌링클 세 명입니다.
오.
뿌링클 비에이치씨 뿌링클. 여러분 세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. 세 명입니다.
자, 세 개 한 번에 뽑겠습니다.
세 명.
세 개 한 번에.
한 번에. 아, 세.
지원.
와, 그러면 이 친구가 무조건 일 등, 어, 마지막 상품인데.
자, 첫 번째 오서진 친구.
오서진 축하드립니다.
박준영 친구.
박준영 친구 축하드립니다. 그 군, 군대 가신 분 말고요.
마지막 <laughs> 마지막 김예한 친구 됐습니다.
자, 아, 김유한 친구. 아, 그러면 지금 이거 마지막 이제 남았는데요. 마지막이 아웃백 오만 원 상품권입니다. 근데 이게 딱 한 장 남았어요.
오!
이름 안 나오신 분은 본인이 알겠죠? 제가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만 원의 주인공은 김연희! 네, 김연희. 어, 어.
와!
이야, 연희 이런 거 참 뽑아야 텐데. 여러분, 공정하게 선생님들 앞에서 추첨을 했습니다. 여러분.
연희의 반응이 상상 가는데요?
우리 우리 반 난리 났다.
아, 네.
<laughs>
여러분, 이 유튜브에 댓글 꼭 달아주시고, 네, 그러시면 다음 주중후에 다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한 주 동안 승리하시고 안녕!
안녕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.
<laughs> 빠이!